성을 골라봐.
이거 데커드 데커드 데커드.
모두
소용돌이 멈췄고, 오케이, 더블 킬이고.
대놈제,
와호!
대놈제다. 싸울 준비를 해라.
가볼까요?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할 준비는 됐나?
호, 호드 극혐이라고?
내 정신은 오랜 여정으로 단련되었다네.
어, 지금 호드 말고 호두라고 하신 건가요?
흥미롭,
어? 지금 스트리머분 비하한 거. <laughs> 아, 아닙니다. 아, 음.
네, 디스코드 써요. 숙이님 빼고 다.
싸움 시작까지 십 초
아? 뭐라고?
숙이님 빼고 디스코드.
남았다.
아, 뭔 소리야. <laughs> 디코 안 해요.
정확하네.
오, 사, 삼,
디코 안 해. 그냥 음성 대화해.
전투를 시작하자.
어, 아니요. 하얀나비섬님 목소리 안 들린다. 어, 나, 난 또 안 들리네. 왜 그러지? 하얀나비섬님 목소리가 안 들려요, 저는 지금.
오, 와, 저렇게 쓰는구나.
아, 아깝다. 물약 먹을 수 있었는데. 라인 아래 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예언에 없었거늘.
무라딘 왜 내려왔어요?
미드 가세요, 미드 가세요.
미드 라인 또 비잖아, 이런. 근데 이게 라인킬이 나오긴 힘들 것 같아요. 우리 발리라가 갱 다니면서 자르는 거 말고는 방법.
어떤 비밀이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참을 수 없군.
왜 안 들릴까? 뭐 차단돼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될 소리라네.
카라지는요? 아이고, 죽었네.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네.
겐지 올라갈 것 같아요, 미드. 우리도 공성을 챙겨야 되는데 챙길 수가 없어.
와, 이렐 라인전 되게 너무 세네.
성을 정해야 한.
평타가 아파서.
드디어
이거 루비를 할게요.
흥미롭군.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된다. 학살을 준비해라.
평타 맞으면 아파, 이를. 평타 안 맞아야 돼.
사방에 마귀가 가득하고.
응, 갈게요.
아, 알겠네.
가라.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처치해라.
오케이, 오케이.
응징자는 불타는 지옥을 섬기리라.
전설 스킨들은 별로라고? 뭐가, 뭐뭐가 전설인데? 어, 뭐야, 이거 왜, 이게 왜 하나가 없어?
이건 예언에 없었건.
치유 좋은걸?
깔끔하게 처치해.
때로는 학자들이 무뢰배보다 더 위험하다니. 정확하네.
루비 떨어뜨렸어. 저 마나 없어서 따로 물량 못 떨어뜨릴 것 같은데?
치유 잘 받았네.
하나가 없다.
저도, 그렇지?
루비 진짜 많이 떨어뜨렸는데 하나도 안 먹었어.
지금, 지금?
정확하네.
음.
내게 응징자가 너희에게 오고 있다, 영웅들아.
오, 나이스. 나이스 수비. 근데 무라딘 죽었네? 어, 잠깐만.
어떤 비밀이 사악한 놈들.
적의 응징자가 쓰러졌다.
휴.
이제 놈들은 독안에 든 쥐야.
드디어 물러나야 할 시간이었어.
어, 네. 저는 루비 되게 자주 가요. 근데 사실 이게 방금도 봤지만 루비 물약 엄청 많이 떨어지거든요? 이게 맞추면 한 명당 세 개씩 떨어져요. 근데 이게 물약이 생각보다 힐량이 쏠쏠하단 말이야.
내 여정은 계속된다네.
그래서 Q 쿨일 때 그냥 깔아놓고 진입하는 영웅들은 그렇게 먹고 뒷라인 봐주고 이러면 되, 되거든요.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근데 방금처럼 깔아줘도 안 먹어. 이러면 이제 꽁스킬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사실 한타 할 때 이게 잘 보이냐고 잘 안 보이잖아요. 와, 나이스.
능력은 언제나 옳다.
잘 안 보이잖아. 그래서 보통 안 가고 다른 거 가시는 분들이 많죠?
어둠이 다가온.
아이고 고마워. 영웅이 쓰러졌다.
Nice, nice. Top라인 투사오네요.
깔끔한 처치였어.
정말 고맙네.
오케이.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아, 그러니까 뭔가 스킬 이펙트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목소리랑 상호작용 대사 이런 거 바뀌는 거예요? 음, 그거 말고는 없어? 근데 사실 스킬 이펙트가 중요하지 않나? 근데 목소리만 나오나?
정확하네.
Top 조심.
그냥 깔아놔요. 어, 방금 지직한 건 들렸어.
사악한 놈들.
어, 저 이거 미드 막아서 못 가요? 아이고, 아이고.
성을 골라봐.
안 돼, 우물 깨진다.
불길한 예감이 든.
안 돼, 우물 나갔어. 이거. 어, 부처이저님 안녕하세요. 안녕.
치유 좋은걸?
듯한 녀석. 어둠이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음.
곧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것이다.
Q 계속 긁힌다, 마이애미.
신단을 활성화해 천상을 무너뜨리는 거다.
깔끔한 처치였어.
정제.
나이스.
참을 수 없.
Good good good.
이건 예언에 없었고.
숙님 플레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안이 무슨 내가 플레이가 왜? 플레이가 왜요? 나 엄청 잘하고 있구만 지금. 루비도 기가 막히게 깔고 있는데 무슨 <laughs> 플레이 왜? 왜? 강티님 안녕하세요. <laughs> 노안이라니.
어둠이 다가오네.
부들부들. 걸렸다.
내 후손들이 참여를 뻔할 것이오.
아이고. 먹긴 먹었다 우리가?
우리가 시면에서 비전능징자를 소환했다.
아, 알겠.
이거 아래 공성 때릴까?
그냥 밀죠? 타워라도.
음, 그럼 이거 뺏길 것 같아. 오케이, 알겠어요.
탑라인을 한번 가든가 그러면 맞.
내 영.
안 돼! 우리 응징자가 처단당했다.
자, 싸워요, 싸워.
너를 선택해.
만화가 없다.
아깝다.
우리 영웅은 너무 약했어.
나이스.
다 개핀데 아깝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그러게. 수면이 더 좋다고? 어, 그런가?
지긋지긋한 녀석.
아, 나 사실 잠시 내 말 하려고 그러다가
적이 우세를 잃었군.
탑 밀고.
제가 여러, 제가 잘못했습니다.
또 가보죠. 저도.
믿지 못했어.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지혜는 치명적일 수 있는.
내 여정
아깝다. 아, 이 초만 늦게 써.
어떤 비밀이
깔끔하게 처치돼.
정말을 남기는 전력이니
깔끔한 처치였어.
나이스.
놈들이 아군 요새를 무너뜨렸다.
수면의 면이 면이냐고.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옷.
무자비.
하나가 부족한
소용돌이 쩔었지?
또 다른 신단이 곧 준비된다.
방금 소용돌이 미쳤었어. 그치, 엄청 잘 썼죠.
물러나야 할 시간이었어.
호이! 집 가고 만화 채우고.
어둠이 다가오네.
방금 자리아랑 갈라내는 거 쩔었어. 너무 감동적이다. 쓰담쓰담.
꿈을 대지 마라.
아니 이게 겐지가 들어오는 순간에 어 겐지 들어온다라고 하고 때리다 보면
수호자들을 처치하고 응징자를 풀어줘라. 지금 당장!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어.
저 뚱뚱이 물약 찍었어요.
사방에 마귀가 가득하군.
미리 깔아주세요.
응, 깔고 있어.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우리 십육 찍고 싸우자.
성을 골라봐.
이거 데커드 데커드 데커드.
소용돌이 미쳤고 오케이 더블 킬이고.
우리의 고행.
와후!
계획하고 실행하는
봤지? 여러분 소용돌이가 짱이라고요. 소용돌이가 최고라고요.
지긋지긋한
누가 수면궁 소리를 내었는가? 아니 이거는 아군이 루비 물약 깔아놓은 거 안 먹어준 게 캐리였어. <laughs> 루비 물약 촉촉촉촉 해가지고 살았다. 안 그러면 죽을 뻔했어.
훌륭하네.
포격 응징자의 힘 아래 천상은 무너지리라.
자리야 미드에 있네요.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어.
에헤이. 왠지 으쓱으쓱 하는구만요. 어.
복수를 이루리.
사악한 놈들. 내 영.
이게 뭐네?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다.
나이스 나이스. 겐지 아깝다. 요호!
아, 알겠네.
프로토스 둘은 탈출했다고. 그러니까 나만 남아 <laughs> 나만 남았어. 이제 이십 찍고 싸우면 되겠다, 그지?
사악한 놈들.
하트.
어떤 비밀이 우릴 기다릴고.
얘네 아래 거 먹나 보다.
사방에 마귀가 가득하고.
오이.
이건 예언에 없었거늘.
나이스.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
내려가고.
탑 이래.
와, 데미지 봐. 발리라. 정말 그지 같다.
내 여정은 계속된다.
<laughs> 너무 센 것 같아요. 어? 상대편에 발리라 있었는데 데커드 케인 계속 저렇게 두 번, 세 번 긁어봐. 끔찍.
우리의 고해 이제 시작됐을.
내 거 느려진 거 들어간다면 피닉스 써도 되겠다, 그죠?
참을 수 없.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
오케이.
준비해라. 신단의 힘이 모인다.
마르지 않는 겐지고.
날 위해 그 힘을 쟁취해라.
아, 무슨 교육방송이야! <laughs> 헛소문, 헛소문 내지 마. 가만히. 아, 김치님 어서오세요. 아이.
빨리 신단을 활성화해라.
신단 먹자.
응징자가 기다린다.
돼요.
<laughs>
태사 빨리 와. 나는 지팽이밖에 없어서 뒤쪽으로 옮겨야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교육방송은 잘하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 김치님도 잘하시고.
어떤 비밀이 우릴 기다리고
루비 쓰긴 아깝다, 저거. 쓰지 말자.
보라드림을 위하여.
캐리건이면 이런 거 첩첩첩첩 점프해갖고 다 먹는 건데. 아, 근데 오늘따라 소용돌이가 잘 써지긴 하긴 해요, 회오리가.
응징자여, 천사들의 병력을 멀리 부셔버려라.
소용없죠. 와, 겐지 거의 다 잡은 건데. 자리야, 겐지. 얼었다, 이거. 아, 근데 이거 마이에 들어오면 그냥 이걸로 터뜨려가지고 공격력 낮추면 돼가지고. 야호! 얼었고, 저거. 석화두루마리 누가. 야, 노디꾸. 나이스.
내 여정은
안 돼, 인성 부리면 안 돼. 이거 빨리 때려요. 인성 부리지 마. 안 돼, 안 돼.
치명적.
수고하셨어요. 이겼다. 유후. 승리. 야호. 좋았다.
엠브이피.
우후.